음. 이렇게 해서 싱거우면 이제 뭐 액젓으로다가 더 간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민경요리입니다. 오늘은 샐러리 장아찌를 끓이지 않고 간단하게 하는 방법 이걸로 준비해 드릴게요. 샐러리가 있으면 밑에는 이렇게 이제 잘라주세요. 잘라 주셔가지고 이렇게 연한 잎은 이제 요거는 이제 겉절이 할 거예요. 잎이랑 이렇게 해서 이제 깨끗이 씻어서 한번 준비해 볼게요. 부분은 이제 따로 이렇게 빼놓으세요. 이렇게 이파리하고 잎은 이제 제가 겉절이 해 드릴게요. 이렇게 줄기 부분만 따로 껍질을 벗겨주세요. 위에는 좀 질기니까 이렇게 줄기 부분 이제 위쪽만 이렇게 껍질을 제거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를 다 벗겨주세요. 이제 이렇게 껍질을 다 제거해 주셨으면 요거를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이제 잘라 줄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셨으면 이제 이렇게 물기를 좀 닦아 주세요. 안에 사이사이도 이렇게 물기를 이렇게 물기를 어느 정도 닦아 주셨으면 이렇게 굵은 거 있죠? 요거는 이제 반으로 가르세요. 너무 크면 먹기 힘드니까 이렇게 반으로 갈라서 이제 준비해 줄 거예요.
이렇게 다 이제 갈라주셨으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한 입 크기로 이렇게. 또 이렇게 해서 다 이제 잘라주셨으면 요거를 펴서 물기를 좀 말릴 거예요. 그래서 어, 바구니 좀 널찍한 데다가 이렇게 잠깐 놓으면 이제 금방 물기 빠져요. 그 다음에 이제 담글 거거든요. 이렇게 이제 넓은 채반에다가 그래서 뭐 베란다에나 이렇게 햇빛 있는 데 놓으면 한 삼십 분 정도면은 다 말라요. 이렇게 해서 양념 소스를 준비하는 동안에 물기를 살짝 말려 볼게요. 이제 이 샐러리가 이제 물기가 다 말랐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고추, 고추도 이제 조금 넣어줄 거예요. 간장, 그러니까 이거를 다 동량으로 부으시면 돼요. 그래서 간장, 식초, 다음에는 소주, 설탕. 다른 거 싫으시면 설탕은 조금 덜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 잘 풀어주시면 돼요. 이러면 이제 이게 끝이에요. <laughs> 정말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해서 무슨 장아찌든지 이렇게 하시면 돼요. 끓일 필요 없고. 이제 이렇게 다 풀어놔 주시고 열탕한 이제 그릇에다가 담아 주시기만 하면 돼요. 어? 담아 주시고 또 이렇게 작은 그릇에다가 이렇게 담아 주시면 이런 거는 이제 한 번씩 먹을 수 있죠. 이렇게 조그만 병이 있으면 이렇게 한 번씩 먹게끔 이렇게. 다음에 이제 고추, 고추도 위에다 이렇게 조금 해주시고 이렇게 하나씩 해서 이제 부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샐러리 장아찌를 준비해 드렸고요. 그러면 이제 겉절이 한번 무쳐 볼게요.
쪽파 여기에 이제 당근도 약간 넣고, 양파 작은 거 한 반 개 정도만 넣어 줄게요. 채 썰어 주세요. 다음에는 당근, 당근도 그냥 약간만 그냥 채 썰어서 줄게요. 다음에는 이제 쪽파, 쪽파도 홍고추, 홍고추는 이제 제가 씨를 빼서 준비했어요. 이것도 그냥 쫑쫑 썰어주세요. 샐러리 이파리 넣어주세요. 이거는 뭐 그냥 크면 이렇게 손으로 자르셔도 돼요. 네. 거의 이제 제가 잘라놔가지고, 그래서 무치기 전에 이렇게 재료만 이제 살살 한번 이렇게 섞어주죠. 음. 이제 여기에다가 마늘 반 스푼만 넣어주세요. 마늘 반 스푼. 다음에는 이제 설탕 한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넉넉히 넣어주시고요. 액젓, 까나리 액젓이나 멸치 액젓이나 요거는 뭐 취향껏 넣어주세요. 한 스푼 반 정도 넣어주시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통깨, 통깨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 버무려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살살 무쳐 볼게요. 음. 이렇게 해서 싱거우면 이제 뭐 액젓으로다가 더 간하시면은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참기름, 참기름 한 방울 이렇게 해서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샐러리 장아찌와 겉절이를 준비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맛있는 레시피 가지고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민경요리였습니다.